거의 매주 병원에 가서 목에다가 주사를 맞았거든요. 한 몇백 썼을 거예요, 아마.
힘 낮추면서 뒤로 빼면서, 그렇죠. 딱 들어오잖아요, 지금. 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지금 좋아요.
잠깐 했지만 엄청 몸이 가벼워진 느낌이고, 근데 또 운동이 좋은 게 그렇게 막 엄청 힘들거나 뭐 어렵거나 그러지 않은 것 같아요. 오, 가벼워. 이거 점프 뛰어서 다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이런 느낌이 들어요, 진짜로.
<laughs>
내가 다시 옛날처럼 막 점프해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자신감 좀 올라오죠?
네. <laughs> 일단 저의 뭔가 이 몸의 좀 역사를 말씀을 드리자면, 한 이십 대 중반부터 이쪽 왼쪽 다리가 엉덩이부터 막 땡기기 시작했었고, 이쪽 팔도 요렇게 요, 여기 이렇게 안쪽에 다 저리기 시작했었어요.
네. 아, 네.
근데 그냥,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이제 살았는데, 아기가 이제 몇 년 전에 태어났는데 한 삼 년 전인가?
네.
그때 완전히 최고로 아파가지고 거의 매주 병원에 가서 목에다가 주사를 많이 안 받으면 한 번, 많이 받을 때는 뭐 두 번씩 주사를 맞았거든요. 그렇게 이제 몇 달 했으니까 한 몇백 썼을 거예요, 아마. 근데 그게 사실 그냥 아픈 통증이 그냥 완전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 그냥 생활할 정도의 통증 정도로 그냥 낮춰주는 정도인데, 뭐 운동을 해야 된다고 하는데 뭐 유연성 때문에 아프다고 하는데 사실 뭘 해야 될지 잘 모르겠고, 이것 조금 찾아서 조금 따라해 보고, 근데 뭐 하고 나면 더 아픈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조금 따라해 하다가 이제 나아지질 않으니까 또 하다 포기하고 또 주사 맞고 <laughs> 계속 그게 이제 반복이었었거든요.
그쵸. 네. 네. 대부분의 고민이실 것 같긴 한데, 그리고 일단 어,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 출산 후에 여성들이 이제 릴렉신 호르몬 때문에 몸이 막 근육이랑 관절이 부드러져 있어가지고 우리 뭐 산후풍 예방으로 해서 좀 조심해야 된다 하고 막 그러잖아요.
네.
그때 사실 교정하기 되게 좋을 때거든요. 부드러워서. 네. 오히려 교정하기 되게, 되게 엄청 좋을 때예요. 기회예요. 근데 이제 그 시기에 남자도 사실 육아가 아니다 하더라도 아프실 수 있어요.
음.
왜냐하면 그 우리 아이를 봤을 때 되게 사랑스럽죠. 그래서 이게 그 바소프레신이라는 호르몬이 나오는데, 그러면 이제 테스토스테론이 좀 줄어들어요. 남자들은 테스토스테론이 줄어들게 되면 근육의 힘이 좀 떨어지겠죠.
어머, 어머.
네, 그래서 실제로도 좀 아플 수 있어요.
아, 처음, 그,
그래서 더 아팠구나. 왜 나랑 같이 아픈지 저는 궁금했거든요.
네. <laughs> 이게 아이에 대한 사랑 때문인 게 한데, 이제 바꿔 말하면 옥시토신 때문인데, 테스토스테론이 조금 떨어지는 시기가 와요.
<laughs> 아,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애는 아내가 낳았는데 <laughs> 저도 같이 아파가지고, 아, 저희도 처음 들었어요, 그런 거에 대해서는.
<laughs> 네. 같이 아픈 게 맞아요. 네. 네.
와, 사실 저 몸은 꾀병인가 했는데
아, 그래서 이, 이게 이제 어느 정도 인내의 창이 넓으신 분들은 그냥 어, 이렇게 웃으면서 조금은 꾀병인가 의심을 하지만, 인내의 창이 좁으신 분들은 이제 약간 독설적으로 나가거든요.
음.
그러면서 둘이서 계속 감정이 좀 안 좋아질 수 있어서, 네.
음.
그래서 이런 상황이다라는 걸 알고 서로 또 배려하다 보면 훨씬 더, 네, 편해지겠죠?
음.
네.
그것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두통도 엄청 심해서 두통도 맨날 달고 살았었어요.
네. 네.
그래서 그 대학병원에서 그 맨날 조그만한 그 두통약을 사다 먹으니까 너무 비싸서 대학병원에서 큰 통에 들은 거를 이렇게 처방을 해주더라고요.
아, 네.
막 몇백 알 들어있는 것들 막 그런 거 타다가 이제 먹기도 하고 막 그랬었는데, 병원 가도 사실 도수치료도 많이 받아봤거든요. 받고 나면 좀 시원하고 며칠 괜찮긴 한데 또 며칠 지나면 또 그렇고, 주사도 안 맞으면은 또 바로 아프고 약간 이제 그런 게 계속 반복 이게 좀 됐었죠.
그렇죠. 네. 네. 일단은 여기 이렇게 걸터 앉으셔가지고 뒤로 들어 누워 보실게요.
네.
네.
어, 어, 네.
어, 그냥 편하게 누워 보실게요.
아, 아, 아니요, 괜찮습니다.
어, 이것도 힘드세요? 요렇게 해서 이 다리를 한번 당겨 보실까요? 밑으로 이렇게 잡으셔서, 네.
이렇게요?
가슴 쪽으로 최대한 당겨 보세요. 이게 최, 최대한 <laughs> 당겼을 때 바로 이게 떠버리잖아요.
그래서 네.
그러네요.
네, 바로 떠버리는 게 이게 내 햄스트링이 지금 이쪽이 많이 짧아져서 그렇거든요.
아, 원래 안 뜨나요?
햄스트링이 짧아지면서 이제 장요근도 짧아져 있고, 그러면 이제 전반적으로 허리가 편할 수가 없죠. 자, 내리고 반대쪽 볼게요. 이게 해보시면 반대쪽이랑 또 다를 수도 있어요.
그러면 네. 알아서.
네. 뜨긴 뜨는데 아까보다 덜 뜨죠.
오, 그러네요.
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왼쪽이랑 오른쪽이랑 교차된 자체도 둘 다 안 좋지만 차이가 난다라는 걸 바로 알 수 있죠.
아, 그래서 꼭 왼쪽 허벅지 뒤쪽이 많이 아팠었던 것 같아요.
그쵸. 왼팔 한번 들어 올려 보실까요?
그냥 위로요?
네, 이렇게 그냥 똑바로 왼쪽, 오른쪽. 자, 오른쪽 들 때는 얼굴이 가만히 있고 왼쪽 들 때 얼굴이 왼쪽으로 가요.
그러네요.
그쵸?
좀 가네.
네.
왜 따라가지? 자석 붙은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짧아졌으니까 움직여야지만 올라가지거든요.
<laughs> 아, 이쪽 근육이 짧아서요?
네. 지금 이쪽이, <laughs> 이쪽이 지금 좀 근막 자체 짧아져 있는 상태고, 그리고 이제 그렇다라는 건 항상 긴장이 많이 있는 상태죠.
그렇구나. 음.
네. 그리고 햄스트링도 그렇고, 지금 과장님이 사각근이 많이 짧아져 있어요.
네. 네.
배워 놓으시면 편하거든요. 고개를 이렇게 돌려주시는 거예요. 볼 잡고 힘을 빼고 그냥 가만히 놔두면 돼요. 여기 당겨진 느낌 나실 거예요. 이렇게.
아, 네.
네. 세게 하지 마시고 이 정도 마셔야 돼요.
근데 엄청 당겨지는 것까지는 아니고 살짝
부드럽게. 어, 괜찮아요. 네. 힘 빼고 볼이 떨어지면서 더 당기실 거거든요.
사각근이라는 걸 처음 들어봤어요.
그 손 저림이 요거 하면 사라지기 시작할 거예요.
음.
네.
지금 여기 이두 쪽이 엄청 당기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여기가 별로 안 당기는 느낌 나는 게 얘가 더 당겨서 그렇거든요.
네, 네. 아,
근데 사실은 상완 이두근이 짧아지는 것도 round shoulder의 원인이에요.
아, 음,
보통 이걸 생각을 잘 안 하시거든요. 근데 같이 이렇게 같이 풀어주는 게 맞아요.
음.
등이 조금 덜 무거우실 거예요.
이런 운동을 처음, 처음 봤어요. <laughs>
아, 그쵸. 이건 제가 만든 거라.
어.
<laughs> AMT 자체가 기존에 있던 것들도 많이 활용하기도 하는데 대부분 만든 것들이 많아가지고 처음인 게 맞아요.
음. 음. 어, 여기는 좀 더 당기는 것 같아요.
좀 느낌이 다르실 거예요, 좌우가.
네.
그래서 댁에서 이렇게 편하죠?
네네.
얼마나 편해요, 그죠?
어, 너무 쉬워서 좋은데요?
네. 대부분 이렇게 하려고 만든 것들이라. 그러면 이제 집에 가서 하거든요. <laughs> 네. 그리고 이제 회원님들 중에는 어, 집에 가서 와이프 해줘야겠다, 이렇게 하시는, 네.
음, 부모님들 알려드려도 너무 좋을 것 같은데.
그쵸.
부모님들 또 그런 거에,
근데 부모님들 알려드릴 때는 꼭 그 모니터링 하셔야 돼요.
아, 그러네 또.
엉터리로 <laughs> 좀 다르, 다르게 하시거든요.
그래, 제대로 내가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진 않아.
어, 되게 쉬워요. 옆으로 돌아와서 그냥 고개만 들고 이렇게 올라가면 돼요.
음,
되게 쉽죠?
음.
네. 고개만 들고 있으면 돼요.
부모님들이 보통 뭐 걷기나 등산 외에는 잘 안 하셔가지고.
근데 이건 하시면 하실 거예요.
네, 네, 네.
왜냐하면 서보시겠어요? 어, 과장님이 느끼시는 그 기분을 부모님도 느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어, 뭔가 여기도 더 뭔가 풀리는 느낌이고.
지금 어때요? 그래서 지금 보면 이게 등이 많이 굽어져 있어서 이런 것들은 이제 음, 지금 스트레칭에서 좀 풀었잖아요.
네.
이제 다음 운동에 넘어가셔야 되거든요.
음,
근데 운동할 때 이 운동은 조금 <laughs> 힘들어요.
네.
힘든데 과장님이 잘 배우셔서 꼭 하셔야 돼요.
음, 네.
네. 자, 스틱을 위를 잡으셔도 돼요. 네, 살짝 깍지 껴서 잡을게요. 그리고 다리를 넓게 벌려요. 유연성이 별로 안 좋기 때문에 너무 넓게 벌리면 지금 견디기 힘들잖아요.
음,
네, 견딜 수 있을 정도까지 음. 편하게. 자, 시선을 천정으로도 보실 거예요. 네, 힙 뒤로 빼면서 엎드려 볼게요. 쭉. 네, 여기서 힘들면 무릎 굽히셔도 돼요. 네, 앉으셔도 돼요. 자, 그리고 스틱을 끌고 온다는 느낌이 아니라 내 팔꿈치를 이렇게 들어 올려준다는 느낌으로 벌리면서, 벌리면서 들어 올리면 어때요?
음,
가까이 오죠, 얘가.
네.
네, 쭉, 네, 약간 이렇게, 이렇게 들어준다는 느낌으로 숙여 내려가 보실게요.
음,
몸이 고개 들어서 위에 보시고, 자, 당겨 오시면서 팔꿈치 들어, 이렇게 들어 올려준다는 느낌으로.
아,
네, 조금 어렵죠?
어,
네, 고개 들어보세요. 여기 힘 확 들어오죠?
네.
네, 이렇게 되면 정상이에요.
음,
고개 최대한 들어서 위로 보시고, 네, 힘 딱 들어오니까, 그죠?
네. 음, 네.
네, 들어왔으면 팔을 천천히 끝까지 펴보세요. 펴기가 좀 힘들어지실 거예요.
네.
더 끝까지 뻗으세요, 끝까지. 네, 맞아요, 맞아요. 다시 아까처럼 팔꿈치 들어서 접어볼게요. 네, 위로 보시고, 위로 보시고, 더 접어보세요. 이게 끝, 이마까지 당겨보세요. 쭉. 힘 확 들어오죠? 네, 다시 쭉 뻗어보실게요.
네.
네, 잘 안 뻗어지는 게 맞습니다. 잘 뻗어지면, 네.
어, 잠깐만요. 목, 목, 목에 지날 것 같아.
아, 그 정도로 아파요?
어, 어, 아, 나 살짝 올 뻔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그 정도까지 무리하실 필요 없고, 네, 네, 다시 가보실게요.
아, 네. 네, 네, 네.
위로 보시고 세 번만 더 할게요.
잠깐만. 그럼 처음에는 힘을 빼다가,
네, 힙을 뒤로 쭉 빼면서, 빼면서 앉아주시면서 고개 들어서 팔꿈치 들어 올려주시고, 지금 많이 굽어서 그렇거든요.
음,
근데 이게 하고 나면 등이 쫙 펴져요.
음.
<laughs> 그래서 그래요. 힘이 많이 들어가요. 네, 다시 당겨보실게요.
이거를 약간 이렇게 드는 그 느낌을 잘, 네.
그러니까 팔, 팔꿈치를 벌리면서 이렇게 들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아,
네.
약간 이 느낌입니다. 이렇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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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아, 이게 저희 허리 펴줄 때 이렇게 하는 것, 목 뒤로 하는 것처럼. 아, 네.
네, 네, 스틱 당겨 오시면서 팔을 들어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올려주시면 힘 들어오잖아요.
네.
네, 딱 좋아요. 살짝 앉아주면서 힘 더 들어오죠? 너무 많이 앉았어요. 힙 뒤로 빼면서 앉으셔야 돼요. 그렇죠. 딱 들어오죠. 자, 팔 쭉 뻗어볼게요. 천천히 쭉. 스틱 따라가면 안 돼요.
네.
네, 다시 다시 당겨주시고 팔꿈치 들어올리면서 고개 더 들어주시고, 네, 다시 쭉 뻗어주시고. 고개가 하다 보면 점점 더 올라가져요.
음.
조금 조금씩 더 드셔도 돼요. 조금 조금씩 더 늘어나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등이 펴지면서. 네, 다시 쭉 뻗어주시고 두 번만 더 할게요. 좋습니다. 힘 낮추면서 뒤로 빼면서, 그렇죠. 딱 들어오잖아요, 지금. 네, 좋아요. 네, 다시 쭉 뻗어보실게요. 지금 쉽게 뻗는 자체가 제대로 안 된 거예요.
네.
못 뻗어야 돼요, 아까처럼.
음. 아, 그래요?
네, 다시 네, 살짝 앉아주시면서 고개 더 들어주시고, 그렇죠. 천장 보시면서 다시 뻗어볼게요. 그렇죠. 이렇게 걸려야 돼요.
음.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네.
힘 확 들어오죠.
네.
네, 서볼게요.
어. 아. 아. 어.
<laughs> 이게 등이 많이 굽어 있어서, 근데 가슴 펴보시면 어?
<laughs> 네. 네.
가슴이 펴지네 라는 느낌 나실 거예요. 등 자체가 원래 굽었던 등이 어떤지가 <laughs> 이게 많이 펴졌죠.
어, 어, 그러네요.
네. 차이가 있는지 없는지 알고 싶으면 천장을 보시면 돼요.
네.
평상시보다 잘 올라갈 거예요.
음.
확 젖혀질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가 걸려서 안 넘어갔던 게 넘어가실 거기 때문에.
음. 아. 어.
지금 더 꺾으면 더 꺾어지시기도 하실 거예요.
예, 예.
네, 지금 확 젖혀지잖아요.
네.
네, 그렇죠.
어우, 시원하다.
지금 이 기분을, 이 기분을 한참 못 느끼셨던 거죠.
<laughs> 네.
이게 굽어 있었으니까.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해서 이 각도를 움직여 주시면 이제 회복이 되거든요.
아, 아.
네. 허리를 꺾는다기보다는 가슴이 열리면서 올라가는 거라.
보통은 평소에 약간 굽어 있고 거북목 상태라서 이렇게 되면 예.
그치, 그쵸. 걸리, 그쵸, 걸리죠. 등이 경직돼 있어서 걸리는 건데, 이게 이제 롬보이드랑 승모근 하부 중부에 힘이 들어가줘야 되는데 이게 힘이 빠져서 그래요.
아, 아, 아,
방금 운동이 이 힘을 기르는 운동이에요.
아, 네, 네.
그래서 단순히 여기만 늘리는 게 아니라 늘려주고 난 다음에 이 운동 같이 해주시면 돼요.
아,
우리 그 요거, 요거 있잖아요. 저기 문틀에 하는 운동, 문틀 운동하고 요거 해주시면 과장님은 등 많이 펴지실 거예요.
아, 네네. 네, 봤어요. 네, 네. 아.